그러면 이제 부동산 이슈로 한번 좀 가볼까 합니다.
예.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또 가지고 오셨는지 걱정됩니다. 왜냐하면 이분 또 화 낼 거거든요. <laughs> 예.
예, 일단 저희가 10월 15일 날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뒤에 시장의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한번 흐름 봐야 돼.
예.
예, 그래서 최근에 서울 아파트 시장과 수도권이 어떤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흐름 봐야 돼. 흐름 봐야 돼.
일단 매매가격 지수만 보면 상승률이 크게 둔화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아, 효과가
그래요?
그래서
나옵니까?
네네네.
효과가 확실히 나타나고 있는데
예.
오.
중요한 건 뭐냐면 상승세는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상승률이 떨어진 거지.
아,
예, 그런
아
아.
측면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거를 계속 관심 있게 보냐면 이렇게 되면 또 봐봐, 정책의 효과가 있지, 대책의 효과가 있지.
상승세는 예.
음.
그래서 또 안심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걸 계속 반복하다는 거죠. 그래서 또 집값 오르면 또 대책 나오고 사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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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는 안 된다.
예.
집값은 오르고 있는데 그 오르는 폭이 좀 줄어들었다는 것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차원에서 이제는 부동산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대책이 아니라 정책이 필요한 시간이고 사실은요.
정책이 필요하다.
그런 그 메시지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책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오. 와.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까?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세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야. 거봐. 아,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부동산을 안정적으로 잡고자 하는 의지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게 이제 뭐 매끄럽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의도한 대로 안 갈 수는 있겠지만 의지를 의심할 필요는 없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대신 이제는 저는 조금 더 속도와 방향에 대해서 좀 빨리 하는 게 어떻든 주민들이나 시민들이나 국민들의 불편을 더 최소화할 수 있으니까 그런 차원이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정책의 목표는 이제 다음 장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이건 서울 주택 구입 물량 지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소득의 중위소득의 가구가 서울의 아파트 중에서 살 수 있는 100채 중에서 살 수 있는 자기 소득과 대출을 최대한 이용해서 살 수 있는 아파트의 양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뭐냐면 중위소득이 지금요 100채 중에서 2.5채밖에 사지 못해요.
아. 음.
그만큼 집값이 과도하게 비싸다는 거죠. 이게
예.
아.
10년 전에는 거의 20채가 됐단 말이에요.
아.
어. 아, 100채 중에
그러니까 그렇죠.
예.
와, 근데 지금은 두 채밖에 없다는 거야?
지금은 두 채, 예, 살 집이요.
와, 이거 되게 중요한 그래프네.
그렇죠. 그만큼 집값이 소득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 대비해서 크게 상승했다는 걸 나타내는, 전형적으로 나타내는 지표죠.
아 네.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집은 내가 못 산다는 거네.
못 산다는 겁니다.
예.
아,
그리고 <laughs>
이거는 나쁜 나라야.
미래 세대한테는 더 큰 문제라는 거죠.
이건 나쁜 나라야.
예.
그래서 지금 어떤 식의 수요냐면 자기 집을 팔고 또 집을 사는 수요만 있는 거예요.
음.
무주택자가 사는 시장이 아니라.
아, 네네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정책의 목표는 무주택자나 아니면 미래 세대가 집을 살 수 있는 부동산 시장을 만드는 게 사실은 선결되는 과제고 지금 이재명 정부가 그 방향성으로 가야 된다는 걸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네. 아, 그러니까 무주택자가 유주택자로 입성할 수 없다,
근데 이번
그렇죠.
현실적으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주택자가 더 좋은 유주택 아니면은 뭐 다른 유주택이 될 수는 있지만, 아, 이거 안 좋은 나라다.
아 이거 힘들다 진짜.
이번 대책을 보면 일단 집값이 급등하고 있었으니까 그걸 안정시키는 역할을 했는데 그 목표로 가고 있느냐.
예. 음.
음.
그걸 계속 질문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게 핵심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책을 보면 그런 측면에서 지금 불만이 나오고 있어요.
음.
그리고 불평이 커지고 있고.
음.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번에도 나와서 말씀드렸지만 왜 불은 강남에서 났는데
그렇지.
예.
왜 전체를 다 규제했냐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서울 전역과 수도권 일대에 쉽게 말해서 지지율이 특히 부동산 관련해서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
이게 사실은 문제가 가면 갈수록 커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로 점점 가야 된다, 해결적으로.
아.
음.
그래야 사실은 이 문제도 불만이나 불평도 해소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는 최근에 여론도 이 대책에 대해서는 크게 우호적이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편승해서 예를 들어서 국힘이라든가 대표적으로 오세훈 시장 등이 이제 비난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지.
그럼 이 대책이 뭐냐? 누가 집값 올랐느냐? 이런 이제 논쟁을 막 일으키고 있는데요.
맞아요. 네.
아 예.
그 지점에서 이제 오세훈 시장 얘기를 우리가 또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아, 황희두는 이준석.
아 그렇죠.
아, 우리 이광수는 오세훈 정해져
<laughs> 오세훈.
네, 네.
예.
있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째를 봐주시면 오세훈 시장이 이제 충격적인 발언을 하는데요.
네.
자, 최근에 서울의 아파트 가격 올린 게 소비 쿠폰 때문이에요. <laughs>
<laughs> 아, 소비쿠폰으로 집 산 사람이 많이 발생했나 보네.
네, 그렇죠.
오, 야, 진짜 이렇게 얘기한 거 맞아요?
아 그러니까 소비 쿠폰으로 집값이 올랐다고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오, 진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오세훈 시장이.
어.
그래서 소비쿠폰 때문에 집값이 상승했다.
예.
이 얘기에서 이제 댓글이 엄청나게 달리는데
너가 토허제 그거 갑자기 해제해가지고 오른 거 아니야?
아.
맞습니다. 그게 이제 계속 불씨가 됐고요.
어.
그런 측면에서 이제 댓글을 보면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은데 그래, 나 소고기 사 먹는 대신 아파트 사러 갔다.
예.
<laughs>
<laughs> 오늘 회식은 아파트다.
<laughs>
이제 그런 이제는 비아냥들이 굉장히 커지고
<laughs> 어.
뭐야 이게.
있어서 어쨌든 이 문제를 이재명 정부라든지 아니면 여당의 민주당의 이제는 일종의 대책이라고 할까요?
어. 음.
예.
그러기 위해서 오세훈 시장이 노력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런데 이제는 저희가 보셔야 될 게 4번을 보시면 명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토허제가 해제한 때가 올해 2월과 3월이었지 않습니까? 그때 지표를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네.
2025년 3월에 아파트 거래량이 이렇게 폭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가격이 오르는 거 보세요.
음.
2, 3월부터.
음.
사실은 명백하게 오세훈 시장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해제가
음.
예.
그렇지.
강남을 중심으로 해서 거래량을 크게 올렸고
아 그럼요.
예.
상승시켰고 그다음에 가격의 상승의 기폭제 역할을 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네.
이건 뭐 본인도 사과했잖아.
그 책임을 져야 돼요.
본인도 사과했잖아.
그런데 이제 발뺌을 하고 있어요.
예.
어.
어떤 식으로 발뺌하냐면 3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토허구역 해제 결정 배경에 대해서 이제 사과한 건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떤 코멘트를 하냐면 올해 초에 부동산 가격이 보합세로 내려가고 있었고 그리고 어떤 말을 하냐면 한국은행과 금융연구소가 가격이 내려앉고 있어서 대책이 필요하다고 분석하던 시점이었다고 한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자기가 규제를 해제했다.
아이, 너 왜 그래? 아니, 이거 본인 때문에 그 올랐다고 그거 사과까지 했잖아. 우리 안 까먹어. 이거 얼마 전 이야기인데.
근데 이제 모르세요. 모르세로 하고 그
아 예예.
아.
대책을 소비 쿠폰으로 넘기면서 그때는 집값이 떨어지고 있어서 이런 대책이 불가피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 그렇게 얘기해, 이제 와서.
그러면서 또 누구를 빗대냐면 이제는 일종의 공신력 있다고 생각하는 한국은행과 보시는 것처럼 금융연구소를 댑니다.
음.
아.
그런데 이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야, 이거는?
예, 이건 거짓말이에요. 자, 정확하게 한국은행과 금융연구소가 당시에 발표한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5페이지에 보시면,
이거 아예 대놓고 거짓말은 못 할 텐데.
그러니까 아무도 체크 안 한다고 생각했겠죠.
한번 볼게요. 뭐야.
자, 이 연구 보고서를 볼게요.
어?
정확하게 이런 멘트가 나옵니다. 자, 부동산으로 신용쏠림이 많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코멘트입니다. 두 번째 문단을 보시면 대내외 충격이 발생하면 부동산 가격이 급락할 수 있으니까 위험하다.
음.
대출이 많은 상태에서 그래서 미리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음.
그래서 대출이 부동산 부분에 대한 쏠림을 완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요지예요.
음.
이해하셨죠?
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를 드린 게 아니라
음.
음.
만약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
음.
음.
우리나라가 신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출이 들어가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내용의 연구 보고서예요.
음. 아. 그러니까 대출이 너무 많다라는 위험성을 얘기한
아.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켜야 된다.
거야.
예.
어.
이 보고서를 통해서 이 단어만 딱 가져와서
아, 그랬던 거야.
그래서 마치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니까 대책이 필요하다는 걸로 얘기해 버린 거예요.
아. 야, 이거는 그 가정이거든.
아 예.
네.
충격이 발생하면 부동산 가격, 이거는 가정법이야.
어. 그렇죠, 그렇죠.
지금 너무 대출 비율 높다. 너무 대출 많이 하고 있다. 근데 예를 들어 뭐 어떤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 이거 큰일 나지 않냐 이건데 이거를 그런 식으로 갖다 쓰냐.
와. 진짜 이거 교묘하네.
야, 이거는 나쁜 거야.
아. 근데 이게 전형적으로 오세훈 시장의 특성이고 특징이에요.
이거 안 찾아보지 않아 우리는.
안 찾아보죠. 그리고 언론들이 다 이렇게 그냥 써요.
아 원래 보통 가짜 뉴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냥 썼어.
그냥 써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읽기에는 그래, 한국은행과 금융연구소도 그렇게 보고했었나?
아.
그러면 공신력이 생기잖아요.
그렇지.
연구소가 그렇게 발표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예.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안 돼. 오세훈. 내가 시장 만들어줬다. <laughs>
<laughs>
와,
네.
야 심각하네.
심각하다 진짜.
예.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은 지금요. 그런데 마치 자기가 지금 그러니까 약간 이제 여론이 이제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뭐 불평하고 약간 그런 여론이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부동산을 밀고 있어요.
예.
그렇지. 요걸로 이제 지방선거 치를 수 있겠다 싶은 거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팩트 체크를 잘할 필요가 있고 사실 여론에 흔들리면 안 된다.
아,
오세훈 시장은 정말로 나쁜 사람입니다.
예.
그러네.
예, 예, 정말요.
진짜 심각하네.
제가 볼 때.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재건축 규제 완화 되면서 어디서 발표해요? 강북에서.
맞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막 뭐 부자 감세 이런 얘기하면서 누구한테 얘기해요? 약자 보호.
맞아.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맞아.
나빠.
전형적으로 그런 거예요.
나빠.
예, 예,
예.
이거는 솔직히 저는 뭐 교활하다고 봅니다.
예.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오세훈 계속 쫓아다니면서 괴롭힐 거다.
괴롭히는 게 아니야. 이건 바로 잡는 거지.
아, 바로 잡는 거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말씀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건 바로 잡는 겁니다.
좋습니다.
네.
이제 이런 상황인데 최근에 이제는 뭐 대책이라든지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하도 언론이나 언론들에 대해서 얘기가 많으니까 특히 아까 이제는 최영님도 말씀하셨는데 이제 고위공직자라든지 정치인들 부동산 뭐 가지고 있어 이런 논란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그런 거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이제 쏠리는 게 있잖아요.
그건 본질 아닌데. 맞아요. 네. 잘 먹히죠.
그래서 지금 여론이 마치 요거 잠깐 보여주지만 뭐 고위공직자 자산조회 사이트 같은 것도 막 희자화되면서 이제 조회가 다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장동혁 대표 한번 부동산을 조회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다 표시가 돼요. <laughs> 막 이런 사이트가 막
아, 표시가 돼.
아 그래요?
돌아다니면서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런 건 의미가 없는 거고, 요 어떻게 돼야 되냐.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런 관련 보도를 하려면, 자, 고위공직자가 집을 몇 채 갖고 있다.
예예예. 음.
예를 들어 국회의원이 뭐 비싼 집을 몇 채 갖고 있다 쳐.
음. 예.
그 사람들이 어떤 법안을 냈는지를 봐야 돼.
그렇죠.
아.
그런 식으로 가져야지.
맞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오세훈 시장이 토허제를 해제했는데요.
대치동에 부동산을 갖고 있어.
그 문제지.
문제죠, 문제죠.
그건 문제죠.
그렇지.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정치인이라든지 장관이 예를 들어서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고 보유세를 인상시키는 그런 정책을 발표해. 근데 강남에 아파트가 있어서 자기가 돈 더 내야 돼. 그럼 박수
어.
그럼 박수야.
쳐야죠.
예.
네.
박수라고 그거는.
자기의 이익과 반대되니까요.
음.
그렇습니다.
네.
공익에 부합하고 사익에는 배치되는.
그렇습니다.
예.
그 지점에서 지금 국민들은 묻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그 방향성으로 가고 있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네.
근데 명확한 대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아직은 아니다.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다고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전 가장 중요한 대답은 사실은 보유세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보는군요.
보유세.
보유세를 지금 계속 밀고 있죠.
네.
보유세.
또 언론에 이제 오늘부터 공격이 시작됐는데요. 보유세가 너무 과중하다.
음.
많이 낸다.
그 난리 날 겁니다. 앞으로 더더 계속.
예. 근데 한번 볼게요. 마지막으로 한번 보시면 얼마나 보유세를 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실제로요.
아, 실제.
예, 이거 강남의 반포자이가 84제곱미터에 매매 가격이 46억인데요. 올해 보유세를 1,275만 원 냅니다.
1년에?
네. 0.28%예요. 실효세율이 가격 대비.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맞아요? 근데 84제곱미터인데 46억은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최고가요.
<laughs> 왜 이렇게 비싸?
최근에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아, 어떻게 46 억이.
와. 이거 진짜 어떻게 46억이 돼?
근데 40억 이상의 아파트가 보유세가 1,200만 원밖에 되지 않아요. 잠실주공 5단지는요. 매매 가격이 최고가가 45억인데 오히려 867만 원밖에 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보유세가 막 지금 막 신문에서 여러분 보실 거예요. 보유세가 엄청 또 증가했다 이런 얘기들. 근데 867만 원을 1년에 내는 건 한 달에요. 70만 원, 60만 원 내는 거예요.
와.
근데 그렇게 과중한 겁니까?
50억짜리 갖고 있으면서
그렇습니다. 근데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엄청 올랐잖아.
그러니까 이게 근데
자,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기 부모님한테 집을 받아가지고 평생 꼭 노부부 얘기한다니까.
예.
이런 얘기하면 노부부가 집 한 채밖에 없는데 살고 있으면 그러면 실효세율을 보면 거의 0에 수렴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 다 감면해 줍니다.
감면, 다 감면,
예.
다 감면해 줍니다.
다 감면.
지금도 감면해 줍니다.
예. 그래서 제안하는 거죠. 뭐냐면 초고가 아파트와 그리고 예를 들어서 투자나 투기로 보유한 아파트, 주택에 대해서는 사실은 과중할 정도의 보유세의 부담이 필요하다. 그래야 시장이 안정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래야 강남의 불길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당연히 안정된다고 전 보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보유세의 정상화 그리고 공정한 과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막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보유세 얘기들이 계속 먼저 사전적으로 나올 거예요.
네. 계속 나올 거야. 엄청 나올 거야.
예.
지금 이런 검토 중에 있거든요.
엄청 나온다.
그러면 그 전에 막 나오는 거죠. 뭐 집 없는 사람 또 내기 시작했다. 뭐 그런데 본질은 여기에 있다.
엄청 나와.
음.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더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아니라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근데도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진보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보유세면 우리 지방선거 그냥 망치자는 얘기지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아. 예예.
그렇죠.
아, 근거가 없어 근데.
맞습니다.
근거가 없는 주장이라고.
아, 그래서 제가 모셔놓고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예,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요.
네.
좀 모셔주세요.
모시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저 그분들 근거를 듣고 싶어요.
네. 좋습니다. 네.
예, 보유세를 왜 반대하는지.
만약에 근거를 듣고 예를 들어서 보유세를 도입하면 예를 들어서 유권자한테 버림받는다라는 객관적 지표가 나오면 그건 인정하셔야 됩니다.
음.
인정하죠.
예.
인정합니다.
왜냐면 정치인들은 표에 따라 움직이는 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근데 그건 인정하지만 사실은 그거를 전부 다 제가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정치는 왜 하는 겁니까? 선거 이기려고 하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니죠. 좋은 나라 만들기 위해서죠.
그렇죠. 그 지점에서는 저는 어쨌든 정치적인 측면은 이해하지만.
네. 이해는 해줘야 된다는 거지.
예.
그렇죠.
동의하라는 게 아니고.
아, 맞습니다. 그게 정확하긴 워딩.
음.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는 대체로 좀 정확하려고 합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자, 부동산 이슈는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아 예. 예.